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성경 한 장 읽고 5분 메시지 같이 나누고 30분 각자의 처소에서 기도하는 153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날 6월 27일 화요일 순서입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 12장 차례인데요. 지금은 20절부터 24절까지만 같이 읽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12장 20절부터 24절까지 자, 제가 읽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무엇인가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20절에 보니까요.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여기서 이 헬라인들이 누구인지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여러분, 이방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러 왔다는 사실이 참 놀랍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하나님은요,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을 이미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층 더 놀랍고 흥미로운 것은요, 그들이 예수님을 보고 싶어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21절로 가면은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사실 이방인들이 가끔 예수님을 보자고 할 때가 있긴 했습니다. 근데 그것은 어떤 경우냐면은 예수님의 능력이나 어떤 그 치유가 필요할 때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고자 했지요. 우리가 알지만 예수님께서 이 두로지방으로 쭉 가실 때 수로보니게 족속의 여자 헬라인이 예수님께 옵니다. 그래서 자기의 딸의 귀신 들린 것을 고쳐달라고 하죠. 그렇듯 자기에게 무엇인가 필요가 있을 때 예수님을 찾았던 이방인들이 종종 있기는 한데, 오늘 본문의 헬라인들은요, 그 어떤 이유나 조건이 없이 그냥 예수님을 뵙고 싶어 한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또 재밌는 것은 그들은요, 예수님께로 직접 가지도 못하고 빌립에게로 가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자, 신학자들은요, 아마 헬라식 이름을 가진 빌립이 그들에게 조금 더 친근하게 느껴졌기에 빌립에게로 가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한 것이 아닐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빌립은 왜 도대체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는 것일까 하면서 안드레에게 가서 이야기하고요. 마침내 빌립과 안드레는 예수님께 갑니다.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라고 기록되어 있죠. 그때 예수님은요, 안드레와 빌립으로부터 헬라인이 찾아왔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들과 무엇인가 이야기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저 23절처럼 말씀하시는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알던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었냐면요, 요한복음 2장에서 예수님의 어머니가 잔치자리에 포도주가 없다라고 일러라 라고 할 때 예수님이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 우리가 잘 알죠. 그렇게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드디어 이제 때가 되었다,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가? 예수님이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할 시간이 아직 오지 않았고, 그래서 세상에 드러나기가 이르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헬라인이 오므로 하나님께서 구원을 만방 중에 펼칠 것을 암시하시게 되는데, 이때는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구원 사역을 시작할 때가 되었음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비장한 어조로 24절처럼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은요, 당신할 때가 되었는지 아닌지 예리하게 분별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처럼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하시면서 죽음을 암시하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언제 나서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나서지 않아야 할 때인지 그것을 정확하게 아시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하나 진행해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하기에 헬라인이 찾아왔다는 그 말을 전해 듣고, 야, 이제 때가 되었구나 라고 아셨고요. 십자가의 사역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암시하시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볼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예수님처럼 성령 안에서 예민하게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일을 분별하십니까? 바쁜 우리 일상에서 누군가 찾아왔을 때, 누군가 말을 할 때, 어떤 부탁을 하고자 할 때, 어떤 행동을 할 때, 아, 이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내가 이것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그것을 여러분들은 분별하십니까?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니면, 하나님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아니면 그냥 자기의 삶을 살기에 바쁘거나, 아니면은 그냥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다는 식으로 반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사람을 통해서 접근해 올 때 어떻게 그것을 분별하십니까? 나에게 향한 말씀인지 아닌지, 내가 해야 할지 안 해야 할지. 오늘 하루도 바쁘게 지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바쁘게 지날 때라도 여러분들 영적으로 예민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을 시작하려고 하시구나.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 어떤 일이 일어나고자 할 때, 야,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었구나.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사역으로 부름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또 하나님의 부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여러분들의 삶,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영적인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나설 때인지 나서지 않을 때인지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주님의 뜻에 따라, 주님의 스케줄에 따라, 주님의 계획에 따라 우리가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